준아. 현이야. 어, 어 나왔다.
주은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였고요. 현재 펜싱 지도자로 활동 중인 남현희입니다.
와, 난리 났었죠.
남현희, 남현희 포인트. 남, 남현희 이번에도 업고 들어가면서 동시타 플로리 때 공격하는 들어 성공이에요. 남현희. 아, 겨우 이겼지만 짜릿한 승리입니다. 여자 플로레 단체 금메달.
메달만 총 구십구 개를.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어머.
펜싱 남현희 딸 공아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따님이야.
펜싱 유망주래. 대박.
그렇지, 잘했어.
되게 그래서 조심해야 돼. 펜싱 좀 잘한다고 했더니 갑자기 국가대표 남현희 선수한테 그냥 가잖아.
잘, 잘 지냈어?
응.
응. 아이도 잘 지냈어?
네.
좋아? 어, 완전 좋아해, 하이.
잘, 잘 지냈어?
응.
어머머머머.
와, 아직도 너희 잠깐만 봐봐요. 많이 컸다.
어, 옛날에 축구 교실도 왔나 보다.
같이 하고 했네. 어머.
하이야.
아니, 주은이가.
응.
근데 학교에서 펜싱에 소질이 있다 그러는 거야.
응. 음, 어, 근데 주은이 전에 봤을 때도 체력도 확실히 그 운동선수 디엔에이가 있어서 그런지 신경이, 운동신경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
음.
아니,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왼손잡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그때? 맞아.
남현희 선수도 왼손이에요?
주은이는 근데 펜싱 선수 하고 싶어?
아, 선수까지는 아닌데 좀 취미로 배우고 싶어요.
아직은? 응, 근데 이제 그 취미가 잘하고 싶은 거지.
네.
딱 아네. 엄마들은 알아.
취미, 취미인데 좋아. 좋아, 자, 좋은 얘기인데. 취미인데 잘하는 거랑 못하는 거는 차이가 많다. 나도 초등학교 오, 오, 육 학년 때인가부터 내가 축구를 중학교 올라가면서 선수를 하겠구나 이걸 느꼈다니까.
음.
근데 이 친구 나이 때도 똑같다는 거지 나는.
음.
그러니까 취미를 해도 잘해야지 나중에 선수가 될 수 있고 국대가 될 수 있고
음.
어, 부담스러워.
이런.
어, 부담스러워.
내 그냥 취미야, 취미야, 취미야 이러면은 아이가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한 거야.
<laughs>
근데 틀려?
아니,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눈치가 생기셨어요.
펜싱 종목 자체가 나도 중학교 일 학년 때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때 시작해도 좀 빠른 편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지금 늦지 않았어?
응.
안 늦었다고?
응, 응. 그래서 일단은 흥미 유발을 먼저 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아, 그렇지. 그렇지. 흥미 유발.
그럼 오늘 주은이 실, 펜싱 실력 한번 볼까, 이모가?
그래, 해.
오늘 영, 오늘 영광이다, 주.
보고 싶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놀라운 기회입니까? 남현희 펜싱의 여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아빠한테 아빠 감사합니다 해야 돼요.